예, 말씀의 열매를 맺는 삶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예, 우리는 매주마다 말씀을 듣습니다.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많은 공예배, 새벽 예배 할 것 없이 우리는 많은 말씀을 듣고 이 땅을 살아갑니다. 어, 더군다나 우리가 코로나 삼 년을 경험하면서 우리 한국교회 가운데 큰 열매라고 한다라고 하면 그 영상 장비의 발달로 인하여서 우리는 지금 말씀의 홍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말씀이, 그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으며 우리는 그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 각각 성도들의 반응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가 이 설교단에 선포되는데 그것을 듣는 성도들의 마음판에 뿌려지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각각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에서도 예수님이 전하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각각 다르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분을 메시아로 영접하며 기적을 체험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는 말할 수 없는 감격에 그는 사로잡히는 모습이죠. 그리고는 그 말씀대로 살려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또한 그 이후의 삶 가운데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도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말씀을 듣고 증오에 휩싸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부하고 예수님을 대적하며 분노의 반응을 보이기까지 하는 인물들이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죠. 이렇게 서로 다른 결계, 결과가 초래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자기에게 나오는 아주 큰 무리들에게 당시 팔레스타인에서의 농업의 기술을 들어서 그들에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농업 기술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의 내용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었던 모습이죠. 당시 팔레스타인에서의 농업은 현재의 농업의 모습과는 다릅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농업의 모습은 땅을 일구고 거기에 씨를 뿌리고 흙을 덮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농업의 기술이지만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은 석회암이 대지를 이루고 있는 지역이었죠. 그러므로 그들이 하는 농업의 기술은 씨를 먼저 뿌리고 그 위에 흙을 덮는 것이 그들의 농업의 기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네 가지의 땅의 비유는 한 그 밭의 모양을 갖고 있음을 우리가 생각하면 됩니다. 각각의 장소에 다르게 뿌려진 것이 아니라 한 장소에 어느 곳은 지금 길가이고 어느 곳은 돌밭이고 어느 곳은 가시덤불이고 어느 곳은 좋은 밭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곳에서 농부가 자신이 갖고 있는 씨를 한 번에 훅 뿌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될 것입니다. 먼저 길가는 밭과 밭 사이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길가를 생각하면 됩니다. 그곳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밟아 놓았기 때문에 딱딱해진 대지를 이야기합니다. 반들반들하고 돌같이 굳어있는 장소입니다. 씨앗이 떨어지지만 흙 속으로 파묻어 들어가지 못합니다. 싹을 틔울 기회조차 없는 곳이 바로 이 길가입니다. 결국 밟히거나 새들에게 먹이가 되는 장소가 이 길가이죠. 돌밭은 거대한 암반 위에 흙이 얇게 덮여 있는 땅입니다. 여기에 씨앗이 뿌려지면 싹이 날아가도 흙 속의 바위 때문에 뿌리가 깊게 뿌리 내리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또한 암반 지역이다 보니까 그 위에 흙이 얇게 흩뿌려진 지역이다 보니까 뭐 비가 내린다 할지라도 습기가 금방 증발해 버릴 수밖에 없는 환경이 바로 이 곳이 모습입니다. 가시떨기밭은 가시덤불이 함께 있는 땅을 말합니다. 가시떨기가 가진 왕성한 성, 그 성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싹을 틔운 씨앗이 있다 할지라도 그 가시덤불이 이미 땅에 있는 에너지를 모두 가져가기 때문에 그 뿌리 내린 이 싹은 금방 죽어버리고 말게 됩니다. 좋은 땅은 그야말로 옥토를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 뿌려진 씨앗은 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전에 성경 가운데 이 백 배의 결실에 대한 내용들을 이미 봐서 알고 있습니다. 이삭이 농업을 통하여서 백 배의 결실을 맺은 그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죠. 백 배의 결실은 엄청나게 많은 축복의 결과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 속에 담긴 이 내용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설명하시는 부분들이 나옵니다. 말씀을 듣는 마음밭이 길가 밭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 전혀 관심을 두지 않는 사람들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에게 마귀가 가서 말씀을 듣는 즉시 그것을 빼앗아 가버리기 때문입니다. 이 길가밭의 상태가 누구를 의미하냐면 거듭나지 못한 사람의 상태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곳에 모여 계신 우리 예수비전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하셨던 분들도 있을 것이고 뭐 연차가 오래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두가 이 어쩌면 길가에 뿌려진 씨앗과 같은 그 상태일 수 있음을 우리는 자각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연차가 그것을 대변해 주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을 받지 못하도록 마귀의 방해를 받고 있다라고 하면 그것은 우리가 지금 길가에 말씀이 뿌려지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에는 전혀 관심이 없이 그저 습관적으로 이 예배 자리에 우리가 나오고 있다라고 하면 그렇게 교회에 오는 것이 바로 이 길가에 뿌려진 마음밭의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만약 이를 지금 나의 마음의 상태가 어떠한지에 대하여서 알고자 원한다라고 하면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나의 지금 모습이 어떠한지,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이 자리까지 나오면서 과연 말씀에 대한 사모함을 갖고 나왔는지 아니면 습관적으로 이 자리에 나왔는지부터 우리가 한번 나의 모습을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이를 깨달았다라면 돌이켜야 합니다. 우리가 듣는 말씀은 구원의 말씀이고 이 말씀만이 우리를 다시 살릴 수가 있습니다. 듣고 깨닫는 자에게는 천국이 약속되는 말씀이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됩니다. 깨닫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답답한 가슴으로 그대로 집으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지금 찾아야만 하고 간절히 주님 앞에 구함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 날마다 그 기대감을 가지고 주님께서 나에게 행하시는 말씀 가운데 순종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항상 갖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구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무관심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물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인생들인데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무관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죄성 때문입니다. 타락한 우리의 인생 때문에 우리는 자기 생각 중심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내 삶의 중심이 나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저 내 삶을 조금 더 돋보이게 해주고 내 삶이 조금 더 평안하게 해주기 위한 하나의 도구로서 생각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인생이 바로 죄성을 가진 우리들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감동 없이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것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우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깨닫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깨닫지 않으려고 그 죄성이 우리의 귀를 틀어막고 마귀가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지 못하도록 바로 그 말씀을 빼앗아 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이러한 죄성을 가진 인간들이기 때문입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 어떤 말씀이 선포될지 아무런 기대감이 없이 우리가 현장 가운데 있다라고 하면 그 마음밭에 떨어지는 씨들도 자기 발 아래서 짓밟히고 또한 공중의 새들이 바로 그것을 낚아채듯이 마귀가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지 않도록 바로 그 말씀을 교회의 당 문을 나서자마자 빼앗아 가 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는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나의 생각과 나의 지혜를 의지하며 살아가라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이 말씀을 들어도 삶의 변화가 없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능력 가운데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는 것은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성령님의 사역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능력으로 행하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믿음으로 또한 능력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것만으로 위안을 받으려는 사람들을 향해 주어지는 이 말씀이 바로 길가에 뿌려진 씨앗 비유가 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선포되고 하나님의 영으로 듣는 현장만이 어두움의 권세, 사탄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기 전에 말씀을 빼앗아 가려고 하는 그 현실 가운데 성령님께서 그것을 막으시고 또 차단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십니다. 깨닫는 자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새겨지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돌밭을 가진 사람들은 시작은 좋습니다. 선포되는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입니다. 즉시 반응하며 내가 이렇게 살아가겠다라고 결단하는 것이 바로 돌밭에 뿌려진 씨앗 같은 사람들입니다. 듣는 순간 기쁨으로 수용하죠. 그 말씀이 나의 삶을 금방이라도 움직이고 바꿀 것만 같은 기대감으로 가득 부풀어 오르는 가슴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신앙의 뿌리가 깊지 못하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어려움이 닥치면 금방 내 자신의 지혜와 생각을 의존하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진 씨앗 같은 믿음의 상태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을 누구나 한 번쯤은 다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시험에 들게 되는 일도 하나둘씩 경험하게 됩니다. 교회 공동체가 모든 사람들이 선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만이 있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마음 상하는 일들이 간혹 있게 됩니다. 그럴 때 바로 우리의 믿음의 상태가 드러나게 되는 것인데요.
뿌리가 깊지 못한 나무는 바람이 조금만 불면 휙 하고 쓰러지고 맙니다. 그러나 뿌리 깊은 나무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에 또 기도에 그 뿌리를 깊이 박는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진정 구해야 하는 것은 입고 마시는 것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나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온전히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것이죠. 말씀이 진리요 영생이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라면 이 진리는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 수호되어야 하고 우리는 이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그 어떠한 대가라도 지불할 수 있어야 합니다. 환난이나 박해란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 지불해야 하는 모든 종류의 어려움을 의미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환난이나, 환난이나 박해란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 지불해야 하는 모든 종류의 어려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다라고 믿음으로 결단했다라고 하면 진리와 함께 서서 진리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려움까지도 기쁨으로 감내할 수 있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고난과 시련과 유혹이 우리의 삶을 뿌리채 흔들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 말씀이 우리의 뿌리가 되어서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고 말씀으로 인하여서 유혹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광야에서 마귀에 의하여서 시험을 당할 때 예수님께서 이기신 것이 바로 말씀으로 마귀의 유혹을 이기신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있는 온갖 종류의 마귀가 주는 시험 또한 우리는 그 말씀으로 능히 이길 수 있음을 알고 언제나 말씀의 뿌리를 깊이 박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가시떨기 밭입니다. 가시떨기 밭에는 문제가 없는 모습이죠. 씨앗이 뿌려졌을 때 그 씨앗이 흙에 뿌리를 놓게 됩니다. 흙 아래 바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흙이 있기 때문에 뿌리가 잘 자랄 수 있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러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말씀을 잘 받습니다. 말씀을 통해 위로와 도전을 받고요. 또한 내가 삶의 자리 가운데서도 이 말씀대로 살고자 결단하고 또한 열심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노력합니다. 교회 안에 더 깊이 들어와서 많은 사역들도 감당하려고 하는 그 열심 또한 갖고 있는 모습이죠. 그런데 또 일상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일상 속에서 우리가 세상의 것들과 함께 관계를 갖다 보니까 세상의 것들의 눈이 또한 우리의 시선이 놓이게 되는 모습 가운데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세상적인 것들에 관심을 기울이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모습이죠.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중에 세상의 유혹이 또 우리에게 다가왔을 때 그 세상의 유혹 가운데 넘어지게 되는 것이 바로 이 가시떨기 밭에 뿌려진 모습이 됩니다. 결국 생의 문제에 대한 집착은 신앙의 열매, 신앙의 결실에 대해 저해하고 마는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자꾸만 예배가, 기도가, 또한 말씀의 시간들이 자꾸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에서 뒤로 밀리게 되는 모습이 됩니다. 처음에는 내가 기도 생활도 열심히 하고 말씀 생활도 열심히 하고 또한 예배 생활도 열심히 했지만 이제 삶의 문제가 우리의 삶을 뒤흔들어 놓게 되면 그때부터는 내 삶의 문제가 가장 중요한 것이 되지 그 이후의 것들, 그러니까 예배나 기도나 말씀 생활은 후순위로 밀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이 세 가지를 예수님이 지목하시는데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쾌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먹고 사는 것에 대해 너무 염려하는 모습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도 똑같은 모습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들이 광야길에서 어떠한 모습이었습니까? 예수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의식주를 모두 해결해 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만나 메추라기, 옷이 헤어지지 않는 은혜, 발이 부르트지 않는 은혜, 그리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들이 있는 모든 곳들이 가장 적절한 온도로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삶을 인도해 나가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에서 하나님, 하나님의 축복들에 그들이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시선을 기울이지 않고 자신들에게 없는 것들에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하자 그때부터 문제가 시작되게 된 것이죠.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가장 풍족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나의 삶에 무엇이 없는가에 대해서 집중하기 시작하죠. 나에게 없는 것들에 대하여서 관심을 기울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하나에 우리의 눈이 기울여지게 됩니다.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맘몬신을 이야기한다라고 하면 돈이라고 할 수 있죠. 돈이라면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의 생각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땅 가운데 그 돈을 쫓는 인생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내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데 나를 도움을 주실 분으로 여기는 모습으로까지 우리가 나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돈에 갈수록 더욱더 집착하게 되는 모습이 되죠. 영혼은 뒷전으로 밀립니다. 예배나 말씀 생활이나 기도 생활은 뒷전으로 밀립니다. 육신에 만족을 주는 것들에 관심을 기울이고 이 땅을 살아가는 모습이죠. 그야말로 세상에서 살다가 가시덤불로 통칭되는 세상 가운데 완전히 전복당하는 모습이 됩니다. 내 위에 가시덤불이 가득 씌워져 있어서 우리는 그 가시덤불을 헤치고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돈이라고 하는, 재물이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의 삶을 가득 둘러싸고 있어서 우리는 그 돈이라고 하는 재물에 대하여서 우리는 자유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갈수록 우리 영혼을 살찌게 하는 말씀 생활, 기도 생활 등을 중요시하지 않는 모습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 않게 됩니다. 늘 제자리에 있습니다. 우리 안에 염려가 있으십니까? 염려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고 있다라고 하는 걸 잊어버릴 때 생겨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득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놓쳐버릴 때 우리가 염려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죠. 그들에게 없는 것들에 관심을 기울이고 시선을 주목하였을 때 그들의 마음 가운데 염려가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한다라고 하면 염려하기 시작하기 이전에 그 문제를 능히 해결해 주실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신앙인은 염려하지 않고 염려하기 이전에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문제들을 내어놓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가 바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내 삶에 가시덤불을 제거하고 영적인 삶을 추구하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내 삶에 과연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가장 귀중히 여기고 있는 그것들이 얼마나 많이 나의 삶을 지금 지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과 똑같이 이 땅을 살아갈 때 그들과 같이 염려한다라고 하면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신앙은 자라날 수가 없습니다. 그저 그 정도의 신앙생활로 우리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과 함께 발맞춰서 세상에, 세상이 주는 그 위험 앞에서 우리는 자라날 수밖에 없는 모습이죠. 마지막으로 좋은 밭입니다. 좋은 밭을 가진 사람은 말씀을 들을 때뿐만 아니라 그것을 지키는 모습으로까지 나아갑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내가 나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반드시 지키겠다라고 하는 거룩한 열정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족족 그의 삶 속에서 적용시킵니다. 끝까지 인내로 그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자들이 바로 좋은 밭에 떨어진 씨앗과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거룩한 소원을 품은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계시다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의 기쁨에 참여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 창조된 유일한 목적임을 알고 이 땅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들은 말씀이, 우리가 이러한 열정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하면 우리가 들은 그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나의 힘과 나의 노력으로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열심을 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앞장서서 이끌어 가시고 우리를 변화시킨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의 힘과 나의 노력이 아닙니다. 성령님의 임재하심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겠다라고 결단하는 사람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변화될 수밖에 없는 모습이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해 나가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나의 삶 가운데 기억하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겠다라고 결단했던 그 순간을 떠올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말씀대로 내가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의 능력을 우리 삶 가운데 일으켜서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일으켜 세워주는 그런 모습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들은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아, 내가 들은 말씀대로 살아간다라고 하면 성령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언제나 평안함만이 가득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들은 말씀은 인내로 결실하기까지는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대가 지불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됩니다. 말씀대로 살아갈 때 마귀는 우리를 더욱더 뒤흔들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고난과 역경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어려움이 반드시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한다라고 하면 그 하나님과 나 사이에 하나의 추억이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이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그 말씀대로 살고자 내가 노력했다라고 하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 추억들이 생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열매를 우리가 바라보게 되었을 때 내가 하나님과 함께한다라고 하는 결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나의, 나와의 사이에 생긴 그 추억의 열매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었을 때 우리는 보람을 느끼게 되고 하나님의 위로와 기쁨이 가득한 삶을 우리는 체험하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농부가 뿌린 씨는 어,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기까지 한철을, 여름 한철을 반드시 지나야 합니다. 가을을 지나고 조금 더 기다리면 풍성한 열매를 맞이할 때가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오게 될 것입니다. 열, 열매라는 것은, 신앙의 성숙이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우리 삶 가운데 맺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기다림의 시간, 성숙의 시간들이 반드시 필요하죠. 각각의 개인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오랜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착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듣고 지켜서 끝까지 인내하는 자에게 결실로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듣고 깨닫고 그것을 나의 삶 가운데 적용시킴을 통하여서 나의 삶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께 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모든 자에게 이러한 결실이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몸부림칠 때 나의 삶의 마귀의 그런 유혹으로부터 우리는 차츰 벗어나게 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는 있게 되는 것이죠. 듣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다스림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맛보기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예수비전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크고 작은 문제들이 있을 것인데요. 하나님만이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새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시는 그 순간 우리의 삶이 바뀌게 될 것이고, 그 삶이 바뀌는 것의 우선순위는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로 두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 말씀만을 붙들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하루의 삶을 살아가고 그 말씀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공급하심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깊은 교제 나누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